파도가 요동쳤다. 다이나믹 듀오와 장민호, 제십오 회 화성시 요트 축제에서 전대미문의 충돌 무대 예고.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경기도 화성시 정왕항. 평소엔 고요했던 이 항구가 이날만큼은 마치 거대한 태풍의 눈 속에 빨려 들어간 듯 긴장감과 기대감이 뒤엉킨 아수라장이 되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올해로 십오 회를 맞이한 화성시 요트 축제에 도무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두 음악 거장이 같은 날, 같은 무대에 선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이다. 다이나믹 듀오와 장민호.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두 장르, 두 세계. 그러나 운명은 이들을 바다 위 거대한 무대로 끌어올렸다. 힙합의 심장과 트로트의 영혼이 충돌하는 역사적인 이 순간, 과연 무대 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인가? 예상치 못한 만남, 전율을 몰고 오다. 올해 축제의 주제는 푸른 바다, 요트 그리고 여름의 선율. 주최 측은 그에 걸맞은 세기의 콜라보레이션을 기획했다. 그런데 첫 번째 폭탄은 다이나믹 듀오의 출연 확정 발표였다. 요트 축제에 웬 힙합 이라는 반응이 쏟아졌지만 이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다. 두 번째 충격은 장민호의 합류 소식. 트로트계의 아이콘, 드라마 남자는 말합니다로 수많은 중년 팬들을 사로잡은 장민호가 다이나믹 듀오와 같은 무대에서 공연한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에스엔에스는 순식간에 불이 붙었다. 힙합과 트로트가 만나면 폭발 아닌가요? 주최 측은 의도적으로 두 팀의 무대 순서를 공개하지 않았고, 이로 인해 현장에는 누가 먼저 무대에 오를 것인가, 두 사람이 함께 콜라보를 할 것인가 등의 소문이 무성하게 퍼졌다. 해상 위 무대, 일촉즉발의 긴장감. 공연 당일, 거대한 부유식 무대가 정왕항 바다 위에 설치되었다. 바람이 거세지고 파도가 출렁일수록 분위기는 더욱 고조되었다. 드론 카메라가 하늘을 날고 수상 스피커에서 쩌렁쩌렁 울리는 베이스음이 관중의 가슴을 쳤다. 첫 번째 무대는 다이나믹 듀오, 그들의 등장과 함께 수천 명의 관객이 일제히 함성을 질렀다. 개코의 랩, 최자의 퍼포먼스, 그리고 전광판에 번쩍이는 불꽃이 맞물려 화성 바다가 단숨에 클럽으로 변했다. 그러나 이 모든 열기를 단숨에 뒤집어버리는 순간은 곧 찾아왔다. 갑작스러운 정전. 그리고 등장한 황제. 무대 중반, 갑작스러운 정전 사태.
관객들은 당황했고 무대 위 다이나믹 듀오조차 당혹스러운 눈빛을 주고받았다. 그때 어둠 속에서 단 하나의 스포트라이트가 켜졌고 조용히 무대를 가르며 걸어오는 한 남자의 실루엣이 보였다. 장우민 이 호. 수트를 차려입은 그는 마치 황제가 전장에 나타난 듯한 위엄으로 바다 위 무대 한가운데에 섰다. 이어 들려온 것은 전주 없이 시작된 그의 대표곡 드라마의 생라이브. 수많은 중년 여성 팬들이 눈물을 훔쳤고 심지어 다이나믹 듀오 팬들조차 숨을 죽였다. 이런 조합, 다시는 못 본다. 마침내 트로트와 힙합이 충돌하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다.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장민호가 입을 열었다. 오늘 이 무대는 저 혼자 끝낼 수 없습니다. 순간 무대 뒤에서 다이나믹 듀오가 다시 등장. 그리고 믿기지 않는 장면이 펼쳐졌다. 장민호의 남자는 말합니다. 멜로디에 맞춰 개코와 최자가 즉흥 랩을 얹기 시작한 것이다. 트로트의 절절한 선율 위에 흐르는 강렬한 힙합 라인. 그야말로 장르의 장벽을 박살낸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무대가 끝난 뒤 객석에서는 환호성과 함께 별표 별표 앙코르, 콜라보 앨범 내주세요. 별표 별표라는 외침이 쏟아졌다. 화성은 뜨거웠고 바다는 요동쳤다. 이번 제십오 회 화성시 요트 축제는 단순한 지역 축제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한 사건이었다. 장르의 벽을 허문 이 전설적인 무대는 앞으로도 수많은 회자와 분석을 불러올 것으로 보인다. 한편 축제는 유월 이일까지 계속되며 요트 체험, 해상 불꽃쇼, 글로벌 푸드존 등 다양한 이벤트가 이어질 예정이다. 당신은 이 역사의 목격자가 되었는가? 아직 늦지 않았다. 화성으로 가라. 바다가 다시 당신을 부를 것이다. 이건 혁명이야. 여운이 가시지 않는 축제의 후폭풍. 축제가 끝난 뒤 정왕항은 다시 조용해졌지만 사람들의 가슴속은 여전히 요동치고 있었다. 수천 명의 관객들이 현장을 떠나며 남긴 에스엔에스 후기들은 단 몇 시간 만에 수십만 건이 공유를 기록했고 샵사인 화성요트 축제, 샵사인 장민호 스타듀, 샵사인 트로트 힙합혁명 해시태그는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휩쓸었다. 음악평론가 박영찬은 본지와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평가했다. 이건 단순한 콜라보가 아닙니다. 대중음악 역사상 사건입니다. 장르를 넘은 존중과 에너지, 그리고 순수한 열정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무대였어요.
이게 바로 예술의 힘이죠. 무대 뒤, 눈물과 고백, 출연진의 숨겨진 이야기. 공연이 끝난 후 진행된 비공개 백스테이지 인터뷰에서 장민호는 눈시울을 붉히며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다. 사실 처음 이 제안을 받았을 땐 망설였습니다. 내가 과연 그 무대에 어울릴까? 하지만 음악은 벽을 허무는 힘이 있고 오늘 그걸 느꼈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이 무대를 선택할 겁니다. 반면 다이나믹 듀오는 장민호의 무대에 대한 경외심을 숨기지 않았다. 민호 형님, 진짜 무대 짱이에요. 우린 힙합만 해왔지만 오늘 트로트가 얼마나 강력한지 뼛속까지 느꼈습니다. 다음 앨범, 가능성 있습니다. 우리 한 번 더 하죠. 이 발언은 곧바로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고 팬카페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선 진짜 콜라보 앨범, 화성 듀오 결성설 등 온갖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이건 시작일 뿐. 화성, 이제 문화의 수도로 떠오른다. 무대의 성공은 단지 아티스트들의 열정만으로 이뤄진 것이 아니었다. 화성시는 이번 축제를 위해 육 개월 전부터 비밀리에 장르 융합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외부 기획사와 협력하여 디질적인 조합의 시너지를 끌어내기 위해 수차례 시뮬레이션을 진행한 것으로 확인됐다. 화성시 문화체육관광과 관계자는 다음과 같이 전했다. 처음엔 모두가 말렸어요. 힙합과 트로트. 미친 거 아니냐고. 그런데 우리는 알았습니다. 화성이 변하려면 누구보다 먼저 미쳐야 한다는 걸. 그 결과 별표 별표 정화항은 이제 단순한 항구가 아닌 문화의 출발점 별표 별표로 주목받고 있으며 전국 지자체에서 벤치마킹 요청이 쇄도하고 있다는 후문이다. 그리고 남겨진 질문 하나. 무대는 끝났다. 파도는 잠잠해졌다. 그러나 사람들의 마음속엔 하나의 질문이 아직도 선명하게 떠오른다. 다음은 누가? 어떤 장르가 벽을 허물 것인가? 아마도 그 해답은 또다시 화성에서 시작될지도 모른다. 바다는 기억한다. 그리고 음악은 그 기억을 노래로 만든다. 화성은 끝나지 않았다. 제십육 회 요트 축제는 이미 준비 중이다.
그리고 소문에 따르면 다음 타겟은 락과 국악의 만남이라고 한다. 그 진실은 곧 드러날 것이다. 음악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날 바다는 노래하고 있었다. 그날 밤 공연이 모두 끝난 후에도 정왕항은 한동안 불이 꺼지지 않았다. 대형 엘이디 스크린이 내려가고 마지막 불꽃이 꺼졌음에도 사람들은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다. 마치 무언가를 기다리는 듯. 그 순간 바다 너머에서 잔잔한 파도 소리와 함께 미세한 선율이 퍼져나왔다. 누군가가 남겨둔 기타 소리였다. 무대 스태프 중 한 명이 홀로 앉아 연주하던 그 멜로디는 마치 그날의 무대를 되감는 테이프처럼 사람들의 기억을 되살리고 있었다. 아이들은 그 멜로디에 맞춰 춤을 췄고 중년의 부부는 손을 잡고 눈물을 삼켰다. 그리고 노년의 팬 한 명은 작은 목소리로 읊조렸다. 음악은 절대 끝나지 않지. 끝난 것처럼 보여도 누군가의 가슴 속에서 계속 살아. 돌아오는 길, 관객들이 남긴 한마디. 택시 창문에 이슬이 맺히고 버스 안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장민호의 고맙고 미안해요가 잔잔히 흐를 때 한 관객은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남겼다. 이 도시, 이 항구, 이 무대. 오늘 난 인생에서 가장 뜨거운 순간을 선물 받았다. 고작 몇 시간의 공연이었지만 내 심장은 앞으로 몇 년간 그 감정을 기억할 것이다. 내가 누구였고 무엇을 사랑했는지를 말이다. 그리고 바다 건너에서 들려온 소문 하나. 그 후로 며칠 뒤 일본 오사카의 한 음악 페스티벌 공식 계정에서 코리아테이드 프로젝트라는 해시태그가 처음 등장했다. 거기에는 이모지 하나가 남겨져 있었다. 대한민국 일본. 누군가는 말한다. 화성에서 시작된 물결은 이제 국경을 넘고 있다. 마침표가 아닌 느낌표로. 우리는 모두 목격했다. 장르의 벽이 무너지고 시대와 세대가 하나가 되는 음악의 기적을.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그 무대를 다시 보고 싶어하며 누군가는 그 무대를 다음엔 직접 만들고 싶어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 시작이다.